방귀 며느리. 어느 총각이 새색시에게 장가를 들었어.
어쩜 색시가 이렇게 곱고 착할까?
동네에 새색시 칭찬이 자자했어. 시아버지는 며느리 자랑에 춤까지 추었지. 헤헤, 할수! <laughs> 언제부터인가 곱던 새색시 얼굴이 점점 노래졌어. 여보, 어디 아픈 게 아니오?
아, 아프긴요.
친정이 그리워요? 신랑이 아무리 물어도 색시는 고개만 숙였어.
얘야, 아기 소식이 있는 것 아니냐?
시어머니가 넌지시 물었어. 몸이 안 좋으냐? 시아버지도 걱정했지.
아니에요.
며느리는 점점 여위어갔어. 제발 말해봐요. 어디가 아픈지. 신랑은 애가 달았지. 색시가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.
방귀를 억지로 참다 보니 병이 났어요.
괜찮으니 어서 방귀를 뀌렴. <laughs> 식구들이 웃으며 말했어.
모두 꽉 잡으세요.
드디어 며느리가 참았던 방귀를 뿡 하고 뀌었어. 이게 웬일이야? 방귀가 어찌나 요란하던지 모두 날아갈 뻔한 거야. 방귀를 뀐 후 며느리 얼굴색이 돌아왔어. 하지만 식구들 얼굴은 파랗게 질렸지.
아이고, 친정으로 돌아가거라.
놀란 시어머니가 소리쳤지.
시아버지가 며느리를 데려다 주던 길에 대추나무를 보고 혼잣말을 했지. 참 맛있겠네.
따드릴까요?
며느리가 엉덩이를 나무에 대고 뿡! 그러자 대추가 후두둑 떨어졌어. 얘야, 내 방귀는 복방귀구나. 어서 집으로 돌아가자. <laughs> 시아버지는 대추를 맛있게 먹고 며느리에게 말했어. 며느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방귀를 뿡뿡 뀌며 잘 살았대.